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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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오가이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
일단 첫판 첫판 조졌는데 이제 야 녹화 중이냐?
어어어 켜놨음.
아까 내가 이제 우리 세 명이 할 때 내가 얘기했어. 이 게임 중에 이제 그 녹화 중에 조, 주의해야 할 점 이제 다 얘기해놨거든.
어디 한번 버텨보자. 락스.
야, 어, 빠시, 야, 빠식이 일일 스킨도 있어? 야, 빠식이 일일 한번 해봐라, 야.
아, 누누 할까 애니비 할까 재밌는 챔 너무 많은데?
아, 스킬 많이 있어.
한번 돌려봐? 돌려봐.
야, 빠식이 일일 스킨, 야, 저거 그거 아니냐? 그 뭐지?
럭스.
프로젝트 아니야, 프로젝트?
어?
아, 나 누누 하고 싶어.
모험은 역시 친구랑 같이 해야 신나는
뭐 친구랑 같이 해야 신나는 법.
어?
박원순?
꿀잼 누누.
치속 미프로 가야 되냐?
야, 눈, 야, 누누 있으니까 든든하다.
아니? 그냥 방관님.
뭔가? 오케이. 야, 현식이야, 근데 스킨 이렇게 최신 거 맞냐?
아,
현식이 현질하냐?
뭔 현실이, 아니, 나 한 번도 안 했는데.
어, 어, 럭스, 럭스 가장 최근에 나온, 최, 가장 최근인가, 쟤가? 아, 럭스는 근데 스킨이 워낙 많아가지고.
럭스 스킬 잘 빠졌다. 스킨 빠시기도 딴 거 잘 빠졌는데.
아, 럭스는 스킨이 워낙 많아가지고, 저게 우주그로브, 우주그로브가 올해 초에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,
<laughs> 야, 잠깐, 어감, 어감 되게 좋아한다, 이런 드립.
마시기 잘 빠졌지.
어, 저쪽에 샴푸의 요정, 린스의 요정.
린스의 샴푸까지?
저쪽에 상대편에 요, 요정 두 마리 했다가 아칼리 니달리 둘이 약간 그건디?
듀오네, 듀오.
어, 케일 혼자 이, 저, 저쪽 짝꿍 없는 사람 케일. 케일만 후벼 파면 이제 쟤 이제 핑 찍혀서 게임 터진다.
듀오 짝꿍 없는,
오케이, 설계 끝.
우리도 노상강도 피들스틱 있어, 노상강도 피들스틱. 아, 스킨 없는 애 하나 누구냐, 진짜. 어?
나다.
그래, 그래도 미, 미, 미포랑 피오라랑 방금 구도가 비슷해서
야, 스킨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, 몇 번? 일
근데 자연스러운데 방금.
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 몇 번?
나름 나름 근본이었는데.
야, 스킨 몇 번, 얘들아?
다시 다시 딴 거 딴 거 딴 거.
잠깐만. 잠깐만. 다시 일 번, 이 번, 삼 번, 사 번.
아, 나 이거 뭐가지? 알분.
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이 번 별로라고.
번.
<laughs> 간다 간다.
아, 괜찮아. 이거 죽으면 바꿀 수 있어.
누누가 간다 간다 뿅 간다. 누구 없겠지? 늦게 오면 그냥 줄게. 응, 응. 뿡 자식아. 어.
요호!
어려운 거 아니라고.
여기 눈은 단단하냐? 아, 마방 같구나.
비사지. 어, 비사지 선생 같지.
그거 말고.
윌럼프가 누누 존나 굴리는 중.
야, 그 감 안 와?
아, 아동 노동력 착취 앵벌이 현장.
안 오셔? 감, 감수 그분 안 오셔?
음.
감레이븐 한번 보고 싶다.
아씨, 아 치사하게 좀 애, 애기 앵벌이 하고 있는데 너 큐 빠졌구나.
큰일 나. 오씨. 세네.
어.
빠졌어? 뭐? 이 새끼가 이거 이거
어이.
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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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앙.
이 새끼 이거 너희 녀석 너희 녀석 왜 이렇게 아파?
이거는 풀, 풀 한번 쪽 빨 생각을 해야겠네.
오, 살려줘.
뭐 있는 없는데 있는 척. 그리고 지금 진짜 생긴다. 앙. 어, 조졌다.
왜 이렇게 아파?
이 새끼들 왜 이렇게 무빙을 잘했을까? 아, 내가 운전을 못했다 이건.
피 안 나오냐? 피 나올 때 됐는데? 어, 좀, 좀 남았네.
나올 때까지 다시 춤춰. 그 아동 노동력 착취 앵벌이 중. 누누 누누 족빠지게 구르는 중.
이코가 먹어야 돼.
앙.
좀, 으씨, 맞을 뻔했네.
나이스.
난 말로 안 해. 말로 안 해. 말로 할 줄 말 말을 할 줄 몰라.
이거, 이거. 사람이, 사람이 지금,
누누는 누누는 말을 할 줄 몰라. 그냥 다 앙 도망가.
사람이 지금 이거.
나이스.
어, 요들킹 뭔데? 야씨, 이 시간에 초식이 뭐냐고.
아, 뭐야! 어, 잡았지. 야, 안 돼, 너. 아씨! 뭘?
뻥!
아, 그렇지. 빠빠, 빠식.
편하게 들어와. 어려운 거 아니야. 누누 새끼 말 존나 많네.
야, 오늘 대규모 패치된 거 아니야, 얘들아?
에?
뭐야, 월식이랑 자발이랑 이제 스킬 뭐야, 그 이동속도 오도 생겼고.
뭐야 뭐야 뭐야. 왜 들어와 이 새끼.
Machine gun machine gun machine gun machine gun machine gun.
아, 이거 잡으면 되는데.
열심히 진짜 누누, 누누의 그 고사리 같은 손으로 개팼다.
윌럼프 손이잖아. 누누 손 아니잖아.
찾아가야지.
아니, 누누가 시켰음.
아, 한 대?
한문철 티비 피해주고.
까비.
Machine gun machine gun.
딜이 안 나오는지.
어, 뭐야.
자연스럽게 대포를 먹는
아. 뭐야, 빠식이 캐리네, 어?
예.
빠시가 그 럭스 내가 준 거다.
빠식이 야, 잘하는데? 야, 빠식이 정치부 좀 했네.
어, 답십리 방향 보면서 저래.
야, 뭐, 과외했냐? 빠식이 학원, 학원 다니냐?
아니 하던 챔은 잘 할게 그래도.
럭스 영상은 중튜브. 뭐라고? 중튜브.
야, 빠식이 페이커한테 어바웃타임 신청해서 과외 받냐?
빵 자식아. 아, 이거 에이피를 갔을 때는 아니야.
야, 야, 이거 빠식이 이거 먹어.
누누는 구, 그 꾸둑꾸둑 쳐 맞으면서 버티는 게.
야, 앞에 거 먹을까?
얘들아 새참 새참 먹고 하자.
새참? 새참 is good. 앙.
피했어? 오, 야, 자르반, 자르반 뒤에.
아, 잘못 썼어.
자르반.
자르반 뭐야?
축하쇼.
나 잡으러 들어왔어.
나 피가 없어가지고.
왔어?
진짜 아무것도 안 했다. 응원쇼. 누누에 미친 응원쇼.
아이, 쉣. 놀랐잖아. 하...
피해주고 피해주고. 아씨, 뭐 피해줘. 아, 죽, 죽고 싶은 거야?
들어와.
어? 죽고 싶은 거냐고.
맞다, 옷 바꿔야지. 일 번, 일 번으로 바꿨어, 일 번.
앙? 어.
아, 잘못 때렸다.
눈, 누누 이빨 치실 꼈는데 방금.
아,
힐, 힐 먹을 사람 구함.
왜 응수를 잘못 쓰지? 먹어.
나, 나 이거 있는데?
나, 가, 아, 내가, 내가
Q 있어 어차피.
골피기?
차를,
어, 어디, <laughs> 어디 종놈이 대감집 앞에서 돈 자랑이야.
누누 하면 꼭 대포는 꼭 먹어줘야지.
어, 그걸 당신이 먹으면 나는 뭘 먹으란 얘기.
누누 대포, 대포 먹어줘야지, 대포.
대포? 대포 체력 몇이야?
어.
남?
이거 한 방인가? 아니, 안 되네. 한 봐줬다, 대포야.
이쯤. 여기쯤. 궁.
뭐 이렇게 많이 깔아놓냐, 딜을. 뭐 식목일, 식목, 식목일 메타 하냐?
나 이거 안 들어갈 거다. 사실 들어가면 내가 죽음.
아니요. 오씨, 이게 습관이 무서워, 이게.
아, 어허?
자르반.
진짜 죽고 싶은 거야? 자르바라?
다르면 덜맛이 없지 않을까?
나 눈덩이 is is fucking snowball.
뭐야, 이 새끼. 뭐, 이 새끼 뭐야?
아하이.
쳐주지.
진짜 눈, 누누의 고사리 같은 손 시즌 투.
뭐야, 얘.
풀, 풀 썼으니까 봐준다.
아하이. 여기까지 있어?
어, 통행료 됐다. 힐 먹을 사람 구함.
야. 야, 그거 거기서 들어가지.
아, 근데 월, 월식에 이
너는
거기서 들어가면 어떡하냐?
생겨가지고 좀 괜찮아졌네.
아, 그렇지.
어, 어려운 거 아니야. 어, 편하게 들어와.
나이스.
어, 한문철 티비? 내가 나 가해자. 요렇게 하고 미련 하나만 먹자. 이건 세금이야. 라고 할 뻔. 살려주세요.
아, 잘못 썼다.
잘, 착하게 살겠습니다.
들어오겠다.
아,
아 거기 아니야. 어디다 쏘는 거야? 빌어먹을.
더블유 끊고 풀을 써서 빨 걸 그랬나? 아니야. 템 사는 거 나쁘지 않아.
다음 거를 뭘 갈까? 뭘 갈까? 뭘 갈까요?
센 거, 싸고 좋은 거.
하고 좋은 거.
그런 게, 그런 게 있으면 좀 알려주세요. 가성비템? 극강의 가성비템? 지금부터
에헤이.
오호, 예, 베이비, 야호.
죽어야지.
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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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이
안 죽었네? 아하. 잘 썼다.
호이 도망가던가.
싸우던가.
새끼가 이, 이 사람이 지금?
싸우면 뭐 할 수 있어?
아, 집이 안 나온다, 혼자서는.
아, 약해 뭐야.
이 사람이 지금 응?
어, 미포 불알탄.
왜 들어오게?
어, 잠깐 이거
아, 죽고 싶어? 경찰서 가고 싶어? 어? 어? 죽고 싶어?
의사 불러. 의사, 장의사.
장의사?
피들 또 궁각 본다. 혼자 혼자 진입 올라가네 새끼.
아, 궁, 하면 정신집중이라고 뜨기 때문에 지금은 아니야. 아, 보내, 또 병신. 또.
왜, 왜 자꾸 혼자 들어가서 그럴까? 이러면 재미없는데. 앙! 한문철 티비. 얌!
야무지네.
한문철 티비. 갑자기 끼어든 척.
<laughs> 야무지네.
어려운 거 아니라고.
자란이에 사망해버리네.
앙! 내가 맞을 걸 그랬나?
상관없어? 피읍을, 아, 거들어, 피, 히드라부터 갈까, 그냥?
나 어찌게.
존나 약 올려. 눈덩이 따발총으로.
어?
와우.
호잇! 평타 얌!
네, 살짝.
하고
지금 들어가야지, 진짜.
아, 끊기는구나. 에어본 썼구나. 아, 풀어줘요. 자르반 죽으면 좀 풀고 가, 이 새끼야.
뒤끝 있구만. 저리 뭐야.
너, 나, 너네 나랑 싸우려고?
잘 가라. <laughs> 호이 호이 호이. 어디 있을까? 얌 한번 먹고. 아빠! 아, 빨고 한번 빨고.
아, 봤는데.
나 살고 싶어. 아, 부시를 숨었네. 눈덩이 맞춰서 먹었으면.
어딨어? 여기 있구나.
저 위에.
가볼까? 아, 더블유 있으면 잡는데.
응수 없어?
아, 이게 생각 못했네.
죽어야 되는데, 이거.
응수 없어. 사 초.
아, 죽어야 되다. 탑, 탑만 깨워주, 타워만 깨워주자. 이 새끼 쳐돌았나?
이거 잡자.
아, 타워 깰라인, 타워는 난 타워만 때렸대.
어허이?
어?
<laughs> 어허.
어?
아, 뭐야.
어?
잠깐, 이러면 빠시가 힐,
아, 아직 템이 하나 안 나왔어.
아, 아 뭐야, 내가 왜 이거 진짜.
힐, 힐 뭐한 거임? 당신 힐 뭐한 거임?
아, 내가 아, 쟤네 과전하다가.
힐 뭐한 거냐고? 힐 뭐한 거냐고? 힐 뭐하냐고? 힐 뭐한 거냐고? 힐 뭐한 거냐고? 힐 뭐한 거냐고? 힐 뭐한 거냐고? 사과를 안 해? 그럼 난 똑같이 해줘.
사과하세요.
멜모부터 갈까?
아니,
주포 가고 히드라 가야겠다.
아, 피하네 이걸.
얘들아, 빨리. 이거. 그래도.
이거 빠시가 힐 처먹고 쏘리를 안 해서 나도 힐 먹었음.
아니,
그럼 보험 처리해 그냥.
어, 안 할 거임.
아, 빠시 가게 진상 손님 왔으면 좋겠다.
<laughs>
어, 오든가.
잠깐, 이러면 이거? 이러면 이거?
어쩔, 어쩔.
싸워.
이거.
쭉 가지.
이거.
데비.
에이비, 에이비.
<laughs> 어려운 거 아니야.
또 맞을 뻔.
왜 난, 나한테 와?
어, 깨고.
피들 궁이 뭔가 나랑 보는 각이 다르다. 맞춰야겠지? 어려운데.
잘 피하네.
피들궁 정말 잘 들어가면 거기에 이제 내가 궁 쓰면 되는데, 자르반이 이제 끊으러 와.
아, 이거 깽.
한 대만. 그치.
에헤이? 안 맞았네. 한 번만 살짝 빠졌다가 여기서 각이다. 뭐야?
에이, 이거 아닌데.
대신 맞기도 안 되네.
아, 거기 아니야!
궁은 시원하게 들어갔네.
어허이?
이거 니달리 패고 그부, 그부 패면은 또 이야기 달라진다? 람지.
아, 좋았다. 아, 미포, 미포 캐리? 타워 깨면 엄청난 수득이다. 억제기 깰 수 있냐, 우리?
어, 잠깐 타워 깨면 용돈 들어오겠는데?
어, 안 될 것 같은데?
아, 용...
그, 들어오는 자르반을 잡으면 돼.
억제기 깰 수 있을 것 같은데? 아이고.
이러면 안 돼.
삼가 고인의 명복을 왼손으로 비비고. 두 번째 줄, 줄초상나기 삼 초 전, 이 초 전 이라고 할
오른손으로 비비.
오!
뻔. 어. 줄초상 간다.
아, 안 보여.
가자. 내가, 내가 복수해줄게.
안 보여.
피오라야. 피오라야, 내가 복수해줄게. 그렇지. 피들궁 시원하다.
나이스! 이건 시원했다.
예! 뿡! 얌.
좋았다, 좋았다.
피들궁 이번에 잘 들어갔다.
어, 아주 잘 들어갔다.
어려운 거 아니야. 어, 편하게 들어와. 피들궁 시원했구만.
드디어 한 건 하네.
계속 그 믿음을 주면 되는구만. 앙? 내가 맞을 걸 그랬나?
군드라를 가볼까?
조금만 빼고 자야겠다 나는.
탱템 다 갔네, 피오라.
아씨, 내가 당신 살릴 생각은 없었는데.
피오라 다 나왔어, 이제. 안 죽어. 하나 죽고.
어?
어, 좋지 않은데?
안 좋은데?
누누는 아무도 못 잡아.
듀듀 듀듀. 어? 잠깐, 이러면 이 계획이 달라지는 거 아니?
누누는 못 잡아. 이 전쟁을 끝내러 왔다.
어.
칼침, 칼침, 이게 한 방, 이게 한, 한의학이다. 어, 침 맞으면 나어.
아, 이거 미포도, 미포도 이 지분 있다고. 어, 나 뒤에서 궁 제대로 꽂았다고, 내가. 끝났네.
아씨, 끝났네.
끝났네.
아, 재미없게 끝났네. <laughs> 핵 좀 그만 쓰세요. 개못핵.
<laughs> 오케이. 초반 캐리한 럭스 주지.
야, 빠식이, 빠식이, 근데, 야, 빠식이 그거 했는데? 좀 약간, 발목, 발목 상태에서 빠식이.
빠시기가 후반 캐리를 하긴 했지만. <laughs> 너무 웃기잖아.
그냥? 미포 캐리했다고, 이 판은. 어?